안녕하세요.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호환성 업무 소개를 맡은 호환성 확인 전담기관의 김현진 사무국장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호환성 확인 업무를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제가 꼼꼼하게 자세하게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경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표는 호환성 확인이 어떤 건지에 대한 호환성 확인 개요부터 호환성 확인 관련해서는 이것만은 꼭 알아야 된다를 FAQ로 정리하는 것까지 준비했습니다. 호환성 확인 개요에서는 어떻게 호환성 확인이 처음 나왔는지 그리고 현재 현황은 어떤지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표준 프레임워크 추진 배경입니다. 호환성 확인은 표준 프레임워크가 2009년 6월 공개 이후에 정말 많은 공공정보화 사업에 표준 프레임워크가 적용이 되었고요. 그러니까 적용이 되면서 우리 솔루션이 표준 프레임워크 적용 사업에 적용이 되는지 문제가 없는지를 업체에서 좀 확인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표준 프레임워크 센터에서 국내외 사례를 좀 검토를 해보니 애플과 또 MS 마이크로소프트사 같은 경우에 플랫폼 호환성 확인을 진행하고 또 국내 공공에서는 니어 웹 접근성 인증을 한다는 사례를 저희가 확보를 해서 내 외부 전문가 의견을 들어서 이 호환성 확인이라는 제도가 발주자와 업체 간 신뢰를 형성할 수 있는 좋은 서비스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하에 저희가 12년도에 표준 프레임워크 포탈을 통해서 표준 프레임워크 호환성 확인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그럼 호환성 확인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호환성 확인이 뭔지 궁금하시죠? 그러니까 호환성 확인은 크게 이 솔루션 확인 대상의 호환성 확인 대상에 따라 정의가 약간 달라지는데요. 기반 소프트웨어라고 해서 표준 프레임워크로 구축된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표준 프레임워크를 적용했는지 그리고 기준을 준수했는지에 따라 그걸 확인하는 절차를 호환성 확인이라고 하고요. 연동이나 지원 소프트웨어 같이 표준 프레임워크에서 제공하는 기능들과의 인터페이스 연계 및 각 단위별 기능 확인을 테스트하는 것을 호환성 확인이라고 합니다. 그럼 호환성 확인에 대해서 제가 두 번째 파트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호환성 확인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호환성 확인은 국내 대중소 소프트웨어 기업을 대상으로 하고 진행하는 상시 유료 서비스입니다. 평균적으로 한 3, 4주 정도가 걸리는데요. 이게 업체 솔루션 성격에 따라 그리고 테스트 환경에 따라서 3, 4주가 아니라 더 그 이상이 걸릴 수가 있다는 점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께서 업체 호환성 확인을 요청을 하셔야 될 때는 3, 4주 정도 걸릴 수 있고 그에 조금 더 걸릴 수 있다는 걸 좀 염두에 주셔서 한 2주 전에 호환성 확인서 갖고 와라 이런 요구는 하지 마시고 충분히 한 3, 4주 정도 걸릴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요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환성 확인서에 보면 유효기간이라고 이제 가끔 이 호환성 확인에 대해서 유효기간이 있는지 물어보세요. 근데 호환성 확인서는 유효기간이 없습니다. 호환성 확인서를 보시면 이 솔루션이 표준 프레임워크 어떤 버전과 호환성 확인이 되어 있는지 기재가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면 A라는 솔루션이 표준 프레임워크 3.9와 호환성 확인을 받았다고 확인서를 받은 경우에는 이 솔루션이 3.9 버전과는 그 호환성 확인은 쭉 유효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호환성 전체적으로 뭐 관리, 감독, 그리고 규정들을 운영하시는 건 현재 확인기관으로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표준프레임워크 센터에서 담당해주고 계시고요. 표준프레임워크 신청, 그리고 점검부터 호환성 확인 발급을 담당하는 점검기관으로는 사단법인 오픈플랫폼 개발자 커뮤니티가 선정돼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처음 12년도에 호환성 확인이 나왔을 때는 한국지능정보화사회진흥원 표준프레임워크 센터에서 전담해서 진행을 하셨는데 2018년도 12월에 호환성 확인 운영 지침이 나오면서부터는 제가 속해 있는 오픈플랫폼 개발자 커뮤니티가 전담기관으로 지정을 받아 현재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 앞 페이지에서 기반, 연동, 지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이번 페이지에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저희가 그 호환성 확인 대상을 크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기반, 연동, 지원으로 분류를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그 가장 많이 보시는 솔루션이에요. CMS나 포탈 솔루션 같이 포탈 솔루션이 보통 기반 소프트웨어 분리가 되고요. 그 기반 소프트웨어 의미는 표준 프레임워크 실행 환경 및 공통 component를 활용하여 구축된 소프트웨어를 말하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위에다가 CMS 관련된 기능을 추가해서 솔루션 형태로 만든 걸 기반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동 소프트웨어는 DBMS나 WAS 같은 걸 연동 소프트웨어로 구분하는데요. 표준 프레임워크와 연동하여 시스템 구축 시 필요 활용 가능한 소프트웨어를 연동 소프트웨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표준 프레임워크 기반의 시스템 구축 시 필요한 부가적인 기능을 지원하는 소프트웨어를 지원 소프트웨어라고 하는데요. 제가 방금 설명을 드렸지만 도대체 기반, 연동, 지원 잘 모르겠다 그런 생각이 드시죠? 그래서 제가 뒤에 조사를 바꿔서 여러분들이 조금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좀 정리를 했는데요. 표준 프레임워크로 구축된 솔루션은 기반 소프트웨어이고요. 표준 프레임워크와 함께 연동돼서 돌아가는 솔루션은 연동 소프트웨어이고요. 표준 프레임워크를 지원하는 솔루션을 지원 소프트웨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이해가 잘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 다음 페이지는 현재까지 호환성 확인이 어느 정도 진행됐는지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장표인데요. 올해까지 총 12년 동안 440건을 확인했고 288개 업체가 호환성 확인을 받았습니다. 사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게 수치가 조금 다른 이유가 업체 수의 경우에는 버전 갱신 등 중복건을 제외했기 때문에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보시는 막대 그래프는 저희가 연도별로 호환성 확인 건수를 정리했는데요. 녹색은 신규, 그리고 남색은 갱신을 의미하는데요. 보시면 2018년도까지는 신규 건수가 정말 많이 증가를 했고 2019년부터는 갱신 건수인 남색이 조금 더 그래프가 올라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올해 두드러지게 마지막을 보시면 갱신 건수가 그 남색 그래프가 좀 많이 올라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올해가 한 70% 이상 갱신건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저희가 한 두 가지 정도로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첫 번째는 한 번 받은 업체는 계속해서 호환성 확인을 받는구나. 그리고 두 번째는 이미 많은 업체들이 받았구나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는 저희가 표준 프레임워크 버전별로 확인한 건수를 쭉 그래프로 표시한 건데요. 지금 보시면 3.5 버전이 60건으로 가장 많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도 3.5 버전이 가장 많았던 이유가 뭔가 버전이 새롭게 릴리즈가 되면 바로 적용하기보다 조금 안정화된 이후에 많은 분들이 적용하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표준 프레임워크가 릴리즈된 후에 좀 어느 정도 안정화됐던 시점인 3.5 버전부터 호환성 확인을 많이 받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작년에 주버전이 변경돼서 4.0이 새롭게 나왔고, 그래서 올해는 4.0에 대한 좀 신청이 많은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파이 그래프 같은 경우는 이제 왼쪽 파이 그래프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기반, 연동, 지원 소프트웨어 간에 어떤 소프트웨어가 가장 호환성 확인을 많이 받았는지를 나타내주고 있는 건데요. 어떤 소프트웨어가 가장 많이 받았을까요? 네, 맞습니다. 기반 소프트웨어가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우리 솔루션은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를 뼈대로 해서 CMS 관련된 기능을 해서 개발을 했으면 사실은 정말 자랑하고 싶죠. 우리가 호환성 확인 표준 프레임워크 기반이라는 걸 자랑하고 싶겠죠. 그래서 대부분 기반 소프트웨어인 경우에는 호환성 확인을 가장 많이 받기 때문에 기반 소프트웨어 비율이 75%로 가장 높다고 볼 수 있겠고요. 연동이나 지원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는 필수가 아니라 보통 안 받아도 되는데 받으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건수 비율이 낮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그래프는 솔루션 종류별로 확인 현황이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기반 소프트웨어 해당하는 CMS나 포털 같은 솔루션들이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호환성 확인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체계로 진행되는지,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환성 확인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4개 기관이 협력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호환성 확인 기관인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에서 전체적인 관리 감독과 방향성을 수립해서 관리하고 계시고, 밑에 있는 표준 프레임워크 센터에서는 표준 프레임워크 유지보수도 하고 계시지만 호환성 확인 관련해서 기준을 새롭게 논의를 할 때, 그리고 저희 쪽에 호환성 확인이 신청이 들어왔는데 기술적인 논의가 필요할 때 저희와 같이 협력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한 표준 프레임워크 최종 검토를 또 표준 프레임워크 센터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호환성 확인 점검기관으로 지금 OPDC가 그려져 있는데요. 점검기관은 호환성 확인 신청부터 그리고 점검, 그리고 호환성 확인 발급까지 이 모든 전 단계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점검기관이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맞습니다. 어떤 사람이 점검하냐가 사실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저희 OPDC에 속해 있는 전문가 그룹은 표준 프레임워크 관련해서 구축이나 유지보수 사업에 한 4년 이상 참여했던 분들, 그리고 현재 IT 경력이 20년이 넘는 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전문성을 가지고 호환성 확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또 귀여운 비버가 그려져 있는 파란색이 보이시는데요. 이 표준 프레임워크 오픈 커뮤니티는 표준 프레임워크가 단순히 그냥 공공정보화 사업에 적용되는 소프트웨어가 아니라 개발자들 간에 서로 기술도 논의하고 또 같이 의견을 고려하는 그 생태계 마련을 위해서 마련된 공간이고요. 현재 이 표준 프레임워크 오픈 커뮤니티를 통해서 기술 세미나도 하고 contribution 멘토링을 진행하면서 개발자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호환성 확인을 진행을 하려면 가장 먼저 뭘 해야 될까요? 네, 신청입니다. 신청을 하지 않으면 진행이 될 수 없겠죠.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페이지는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포털 사이트고요. 오른쪽에 제가 주황색으로 표시한 메뉴가 호환성 확인 관련된 메뉴입니다. 그래서 저기를 클릭하시면 호환성 확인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여태까지 어떤 소프트웨어들이 호환성 확인을 받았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호환성 확인 서비스 진행 절차인데요. 지금 보는 것처럼 호환성 확인은 총 10단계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호환성 확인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보내주면 접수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후 단계가 진행되는데, 사실 이 여러 10단계 중에 가장 중요한 단계는 4단계, 제가 동그라미로 표시했죠. 사전 미팅 단계입니다. 호환성 확인은 접수 신청을 했다고 해서 바로 계약해서 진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솔루션이 호환성 확인이 대상이 되는지 필요한지를 저희가 사전 미팅을 통해서 검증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단계에서 업체 솔루션을 실제로 시연을 통해서 확인하고 소스 코드까지 확인을 해서 이 솔루션이 호환성 확인이 필요한지, 그리고 필요하다면 호환성 확인 대상이 되는지를 저희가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한 후에 저희가 계약을 진행하고 업체가 과제를 수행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7단계, 8단계로 해서 과제를 점검하고 마지막 호환성 확인 발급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 모든 절차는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에 있는 업체도 강원도에 있는 업체도 모든 업체가 호환성 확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호환성 확인 기준인데요. 저희가 호환성 확인을 하기 위해서 업체들께 과제를 내드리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뭐 아키텍처, 뭐 가이드를 통해서 여러 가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키텍처 같은 경우에는 이 솔루션이 뭐 호환성 확인 표준 프레임워크와 어떤 관계로 그려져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고요. 그리고 표준 프레임워크 호환성 확인을 할 때 저희가 뭐 과제를 내서 오류가 없는지, 기능이 돌아갈 때 문제가 없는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는 아마 아까 전 시간에서도 잠깐 보셨던 페이지일 텐데요. 여기 보시면 뭐 여러 가지 어려운 용어들이 막 적혀 있습니다. 사실 이게 호환성 확인 가이드라인이라고 꼭 지켜야 되는 규칙들인데요. 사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한 표준 프레임워크 실행 환경 준수 및 변경 금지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이 기준은 그 기반, 연동, 지원 소프트웨어 중에 기반 소프트웨어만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반 소프트웨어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표준 프레임워크로 구축된 솔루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표준 프레임워크 심장은 사실 실행 환경입니다. 그래서 이 표준 프레임워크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실행 환경을 절대 수정하지 않고 꼭 사용해야 되는 이 규칙이 가장 중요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공통 component를 사용했는지 안 했는지는 사실 중요하지 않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이제 저희가 업체에게 이제 호환성 확인을 위한 과제를 요청을 하면 저희 쪽에 제출하는 그 문서들의 목록인데요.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아키텍처 정의서라고 우리 솔루션이 표준 프레임워크와 어떤 연관관계가 있는지를 그려주시는 문서이고요. 두 번째는 체크리스트 형태로 뭐 iBATIS 썼는지 MyBatis를 썼는지 아니면 우리 표준 프레임워크 JDK는 몇 버전을 썼는지 이렇게 쭉 기록하는 문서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 세 번째 연동 가이드는 저희가 내드리는 과제를 가이드 형태로 쭉 화면도 캡처해서 어떻게 수행했는지를 작성하는 문서를 연동 가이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문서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솔루션 소개 자료, 그리고 솔루션 기능 리스트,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솔루션 사용자 매뉴얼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솔루션 소개 자료와 매뉴얼을 받는 이유는 솔루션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요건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솔루션 소개 자료와 사용자 매뉴얼이 없는 경우에는 저희가 호환성 확인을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제 다음 페이지로 호환성 확인 등급 안내인데요. 사실 오늘 발표 중에 가장 중요한 페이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 공공정보화 사업 담당자 대상으로 이 부분 설명을 위해서 꼭 제가 발표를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제 그 이유가 보통 업체에서 저희 쪽으로 전화 오면서 이런 것들을 물어보세요.
우리 솔루션 레벨 2 받고 싶은데 레벨 2 가능한가요? 그 레벨 2가 더 좋은 레벨이라고 하는데 저희 받을 수 있나요? 그리고 RFP 고객사에서 레벨 2를 받아라고 했는데 저희 가능할까요? 라는 이런 물음들이 많으세요. 이게 그 레벨이 저희가 레벨 1, 2라는 숫자로 되어 있다 보니 그 레벨에 대해서 우선순위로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오해를 저희가 날려버리기 위해서 오늘 이 장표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 호환성 확인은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레벨 1, 2 그리고 미호환으로 나누지만 호환성 등급, 즉 레벨 1, 2는 우선순위가 아니라 소프트웨어 특성에 따라 레벨이 달라지는 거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레벨 2 같은 경우에는 표준 프레임워크가 제공하는 기능에 대해서 모듈 수정 없이 사용이 가능한 걸 말하는데, 보통 기반 소프트웨어인 경우에는 레벨 2가 많이 나가고요. 연동이나 지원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는 이 솔루션이 갖고 있는 기능 뭐 이런 특성에 따라서 레벨 2가 나갈 수도 있고 레벨 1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레벨 1이 나간다고 해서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표준 프레임워크와 이렇게 연동이나 지원해서 사용해야 될 때 조금 더 라이브러리를 추가해야 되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호환성 확인은 완료를 하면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두 페이지로 구성된 호환성 확인서가 발급이 됩니다. 왼쪽에 호환성 확인 첫 페이지에 보시면 확인서 번호가 기재되어 있고 어떤 솔루션인지, 그 다음에 등급은 어떤지 뭐 이렇게 쭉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8년 이후부터는 확인기간, 전환기간 두 개로 나눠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두 개가 찍혀 있고요. 그 오른쪽에 보이시는 결과서는 확인서와 내용이 동일하지만 조금 더 구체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솔루션이 기반인지 연동인지 지원인지 확인하고 싶으시면 이 페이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호환성 확인 소프트웨어 목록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표준 프레임워크 센터 포털에 들어가시면 이 호환성 확인 메뉴에 선택하시면 지금처럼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호환성 확인을 받았다고 해서 모든 업체들이 여기 목록에 나와 있는 건 아니고요. 업체 선택에 따라서 저희가 올릴 수도 있고 올리기도 하고 안 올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호환성 확인 소프트웨어 목록에 없다고 해서 호환성 확인을 받지 않은 것이 아니라는 거 꼭 유의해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호환성 확인 갱신인데요. 그 호환성 확인 갱신이라는 정의는 한번 표준 프레임워크 호환성 확인을 받은 솔루션이 표준 프레임워크 버전만 변경해서 다시 신청하는 경우를 저희가 갱신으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A 솔루션이 표준 프레임워크 3.5와 호환성 확인을 받고 이번에 표준 프레임워크 4.0으로 업그레이드해서 다시 신청하는 경우를 저희가 갱신으로 구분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런 갱신 서비스를 별도로 두는 이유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표준 프레임워크 버전은 매해마다 새로운 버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고객사에서는 항상 최신 버전으로 호환성 확인을 받아오라는 요청이 있고, 그렇게 되면 업체 좀 부담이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업체의 부담을 조금 더 줄여드리기 위해서 모든 절차는 동일하지만 비용을 낮춰서 진행해드리는 갱신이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끝입니다. <laughs> 네, 호환성 확인 FAQ인데요. 사실 오늘 제가 앞단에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는데 나 아까 그 부분 놓쳤는데 하는 부분이 있으실 수 있잖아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쪽집게 강의처럼 FAQ 이것만 들으시면 호환성 확인에 대해서 오해 없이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고 또 사업을 발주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표준 프레임워크 호환성 확인 필수인가요? 사실 이런 질문 정말 많이 궁금하시죠? 정답은 아닙니다. 호환성 확인은 의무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그런데 좀 의문이 생기시죠? 아니, 그럼 선택인데 왜 모든 공공기관 호환성 확인서를 요청을 하고 또 업체에서는 호환성 확인을 받는 걸까요? 라는 질문을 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까 생각해 보다가 MS 오피스 자격증을 조금 떠올려 봤어요. 제가 MS 오피스 자격증이 없지만 PPT도 엑셀도 잘 다룹니다. 근데 만약에 채용 상황에 갔을 때 MS 오피스 자격증 있는 사람이 있다면 채용자 입장에선 저 친구가 MS 오피스를 잘 다룰 수 있거나 하는 확신을 얻을 수 있고, 또 지원자 입장에서는 내가 갖고 있는 그 MS 오피스에 대한 능력을 확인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도구로, 수단으로 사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많은 업체들이 호환성 확인을 받으시는 거고, 또 발주자 입장에서는 그러한 이유 때문에 호환성 확인을 요청하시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필수가 아니라 선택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제가 네이버에 표준 프레임워크 호환성 확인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업체에서 우리 호환성 인증받았다라는 문구가 정말 많이 나와요. 근데 호환성 인증이라는 표현은 잘못된 표현입니다. 호환성 인증이 아니라 호환성 확인입니다. 그 이유는 표준 프레임워크 호환성 확인은 이 솔루션에 표준 프레임워크가 제대로 적용이 됐는지, 그리고 또 만약에 우리 표준 호환성 확인이나 연동해서 사용했을 때 기능에 문제가 없는지를 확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인증이 아니라 확인이라는 용어를 쓰셔야 되는데요. 제가 이제 GS 인증에 대한 그 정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아, 이래서 인증이라는 용어를 쓰면 안 되구나를 조금 확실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GS 인증은 국산 소프트웨어의 품질을 증명하는 국가 인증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품질을 증명하는 제도고요.
저희는 확인, 그러니까 호환성 표준 프레임워크 적용되어 있는지를 확인, 그리고 연동해서 썼을 때 기능에 문제가 없는지를 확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인증이 아니라 호환성 확인이라는 표현이 맞는 표현입니다. 네, 이제 세 번째 질문입니다. 아까 제가 지금 설명드리려는 장표는 제가 앞단에서 설명한 내용을 잘 들으셨다면 정답을 아시겠죠? 자, 질문입니다. 레벨 2를 받은 솔루션이 더 좋은 솔루션인가요? 네, 정답은? 네, 아닙니다. 레벨에 따른 우선순위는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레벨은 이 솔루션이 갖고 있는 성격에 따라서 레벨 2, 레벨 1으로 나누는 거지 절대 우선순위가 아니라는 점 오늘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번째 질문입니다. 표준 프레임워크 3.9와 호환성 확인을 받았다고 하는데 그럼 그 하위 버전인 3.5, 3.7과 호환성 확인이 된다고 볼 수 있나요? 아닙니다. 그 표준 프레임워크 호환성 확인은 하위 버전에 대해서는 보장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표준 프레임워크는 다양한 오픈소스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버전별로 그가 구성되어 있는 오픈소스들이 버전이 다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면 내가 어떤 솔루션이 3.9와 호환성 확인을 받았다면 그 3.9와의 호환성 확인을 저희가 보장을 하는 것이지 그 밑에 하위 버전인 3.8과도 호환성 확인이 된다고 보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3.9와 호환성 확인을 받은 업체인데 우리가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3.8을 적용하고 계시다면 3.8과도 호환성 확인을 받아야 된다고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적용 지원 서비스와 호환성 확인은 같은 서비스일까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정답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확인하는 대상 및 신청자가 다릅니다. 적용 지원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공공사업 결과물에 표준 프레임워크가 적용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서비스이고요. 호환성 확인은 업체 솔루션에 표준 프레임워크가 적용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상 자체가 다르고 신청자도 적용 지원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공공정보 사업 발주 담당자, 지금 교육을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직접 신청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호환성 확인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유료 서비스로 호환성 확인을 받으려는 업체가 신청하는 것입니다. 네, 그럼 제가 다음 페이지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표준 프레임워크 적용 지원 서비스와 호환성 확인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신청서와 발급되는 확인서가 다른데요. 적용 지원 신청서를 보시면 위에 기재하는 게 솔루션 명이 아니라 사업명으로 되어 있고요. 신청자도 여러분 발주자 성명을 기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최종적으로 표준 프레임워크 센터에서 확인하고 나시면 보시는 것처럼 적용 지원 확인서가 발급이 되고요. 지금 이 적용 지원 확인서는 무료로 지원되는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저희가 진행하는 호환성 확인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솔루션 명을 기재하게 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두 개 기관의 직인이 찍혀서 나가는 확인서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굳이 적용 지원 서비스랑 호환성 확인을 조금 비교해서 설명드리는 이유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발주를 하시고 제안을 발표를 드리신 후에 A랑 B사 두 개 중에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으실 때 A사 같은 경우에는 호환성 확인서가 있고 B사 같은 경우에는 호환성 확인서가 없지만 객관적으로 여러 데이터를 비교해 봤을 때 B 업체가 더 훨씬 사업을 잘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업체, B 업체가 호환성 확인서가 없는데 이 업체를 선택해야 될까라는 고민이 생기실 수 있거든요. 이제 그때 적용 지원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 적용 지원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B사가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고 나서 이 우리 프로젝트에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가 적용이 됐는지를 확인을 받으실 수 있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A라 B사 뭔가 어떤 업체를 선택하는 기점에서 호환성 확인서가 없다라고 해서 그리고 아니면 또 호환성 확인서가 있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업체를 선택하실 필요가 없다는 점을 조금 설명드리려고 이 장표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그 업체에서 호환성 확인을 받았다고 하는데 저희 표준 프레임워크 포탈 통해서 막 검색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나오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호환성 확인 여부를 확인해야 되나요? 라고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지금 저희 아까 방금 설명드렸던 호환성 확인서 제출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아까 제가 앞단에서 설명드렸듯이 호환성 확인을 받았다고 해서 그 포털사의 모든 업체가 등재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보안상의 이유로 게시를 원치 않는 업체도 있기 때문에 이 업체가 호환성 확인을 받았다는데 포털에 없다라고 하시면 호환성 확인서를 제출 요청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호환성 확인서가 2018년도 12월 기준으로 조금 다른데요. 2018년 12월 이전에 받은 업체 같은 경우에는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에서 전담해서 담당하셨기 때문에 직인이 하나가 찍혀 있고요. 그 18년 이후에 호환성 확인을 받은 업체 같은 경우에는 확인기간, 점검기간 두 개 도장이 찍혀 있는 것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오늘 여러분께 호환성 확인에 대해서 발표를 했는데요. 이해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발표를 통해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 호환성 확인은 업체에게 걸림돌이 되라고 만든 저희가 서비스가 아니고요. 업체에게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만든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호환성 확인이 업체에게 장애물이 아닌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이해와 고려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